지난주에 제가 아내들에게 주신 말씀만 너무 신경 쓰다가 무서워서 그랬죠. 근데 그러다가 남편들에게 주신 말씀에 대해서는 좀 너무 소홀히 다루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금 보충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주님이 믿는 남편들에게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교훈하시는 바는 한마디로 하면 배려와 존중입니다. 아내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너희가 남편에게 복종하라 하시면서 온유와 화평을 강조하셨는데요. 남편들에게 요구하시는 건 좀 다르죠. 왜 그럴까요? 쉽게 말하면 아내들에게 온유와 화평을 말씀하시는 건 한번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 아내들의 연약한 부분이 바로 그것이라는 말씀이에요. 온유함의 반대는 사나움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물론 아내들은 우리가 뭐가 사납냐고 따지고 싶으시겠지만, 그렇게 따지고 싶으신 것이 바로 사나운 거예요. 또 화평을 깨뜨릴 수 있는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경향이 아내들에게 있습니다. 절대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그렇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남편들은 아내에 대하여 배려와 존중을 강조하셨는데 역시 뒤집어 보면 남편이 아내를 무시하고 독단적으로 대하려는 유혹에 쉽게 빠질 수 있다는 말입니다. 배려와 존중은 남편들에게 있어서 사회적으로나 본성적으로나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남편의 가장 약한 부분, 또 가장 악할 수 있는 부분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렇게 아내와 남편에게 각각 요구하시는 연약한 부분과 그래서 지켜야 하는 덕목을 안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 지혜입니다. 그러면 남편은 어떻게 아내를 배려하고 또 존중할 수 있을까요? 말씀을 보니까 함께라는 말씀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당시의 문화적 배경에서는 남편이 주인이고 아내가 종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함께 가정을 세워가는 것이 남편과 아내 됨의 본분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남편은 아내와 함께 가정을 꾸려나가기 위해서 아내를 잘 알아야 합니다.
남편들이 아내를 너무 모르잖아요. 그래서 아내들이 답답한 것 아닙니까? 그렇지요. 그런데 남편들은 잘 안다고 착각해요. 그래서 오늘 주님은 지식을 따라 함께 살라 말씀하십니다. 남편들이 아내를 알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겁니다. 남자들은 단순하잖아요. 근데 여자들은 너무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반드시 아내를 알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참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죠. 네, 역시 아내들은 왜 이 말씀이 이해하기 어렵냐고 하시겠지만 강하고 무서운 아내에게 눌려 지내는 많은 남편들은 이 말씀에 동의하기 어려울 겁니다. 지금 남편들이 다 격하게 동의하면서도 누구 하나 감히 겉으로 표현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것만 보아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남편도 연약하거든요. 하지만 엄밀히 말해서 불쌍한 것과 연약한 것은 다르지요. 남편들은 불쌍한 거고요. 아내들은 연약합니다. 오늘 성경을 보니까 아내가 더 연약한 그릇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만큼 감정적으로 더 민감하고 깨어지기 쉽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배려가 필요하고 그래서 존중해야 하는 존재임을 오늘 주님은 강조하십니다. 그러니까 남편은 아내에 대해서 늘 주의하며 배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내를 귀히 여기라 하셨습니다. 남편이 가장이고 가정의 머리라고 해서 자기만 높이려 하지 말고 아내에게도 그에 합당한 존귀함과 가치를 인정하고 함께 나누라는 것입니다. 제가 책을 사서 특별히 미국이나 영국, 서양 사람들이 쓴 책을 보면 첫 페이지에 아주 짧은 헌정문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주 아내의 이름을 써서 아내의 수고에 감사를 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서양 사람들은 원래 그렇던 것은 아니고요. 그들이 그렇게 하는 건 성경의 가르침 이후에 문화와 관습이 바뀐 것이라고 합니다. 주님은 그렇게 남편이 아내와 모든 영광을 함께 나누어야 함을 말씀하셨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사회생활이나 성공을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함께라고 하신 이 말씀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함께 생명의 은혜를 유업으로 받을 자입니다. 이 말씀은 부부는 함께 하나님 앞에서 서로를 세워주어야 한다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인생길을 다 간 후에 하나님 앞에 함께 서게 될 텐데 하나님은 남편에게 물으실 겁니다. 너는 얼마나 아내를 신앙적으로 아름답게 세워주었는가?
남편의 책임은 돈을 많이 벌어서 아내에게 갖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남자가 자기 아내를 어떻게 영적으로 풍성하게 했는가를 보십니다. 남편은 아내의 도움이 없이는 완전해질 수 없습니다. 남편은 아내의 조언과 또 격려로 서게 되지요. 그렇다면 그만큼 남편도 아내를 채워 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생명의 은혜를 함께 유업으로 받을 자의 모습입니다. 남편의 사명은 아내의 연약한 부분을 잘 이해하고 감싸주며 아내를 신앙적으로 더 성숙할 수 있도록 세워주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사도 베드로는 교회가 이 세상을 어떻게 지나가야 하는지 구체적인 삶의 영역들에 대해서 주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세상의 법과 질서, 권력자들에 대해서, 주인과 종의 관계에 대해서, 또 믿지 않는 배우자에 대해서 주의 말씀을 증거했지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 세상을 지나가는 교회가 살아내야 하는 삶의 원리들을 정리해 주었고, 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명확하게 보여줌으로 우리가 걸어가야 하는 길에 아주 선명한 이정표를 세워 놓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8절로 12절 말씀을 통해서 또 한 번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다시 상기시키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교훈합니다. 8절, 9절 말씀은 지난 몇 주 동안 우리가 살펴보았던 말씀을 종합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말 번역으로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8절과 9절 시작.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모두 한 마음을 품고 서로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십시오.
9절 악을 악으로 갚거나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축복하십시오.
이는 여러분이 복을 유업으로 받기 위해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악한 일을 만나는 것은 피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우리에게 그런 안 좋은 일이 생겼다고 해서 내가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셔서 그런 일을 만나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바로 이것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 말씀이 참 불편하지요.
그런데 자꾸만 말씀하십니다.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혹시 여러분 피하고 싶으십니까? 그럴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 고난의 길을 피한다면 그건 곧 그리스도의 길을 떠나는 것이고 주님과 함께 우리가 이르게 될 영광의 자리도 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복음을 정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복음의 말씀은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 하는 소위 번영신학을 명확하게 뒤집는 말씀입니다. 물론 우리는 복을 유업으로 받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받을 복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을 받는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힘든 일, 어려운 일, 억울하고 불의한 일이 나에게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해 주시려고, 혹은 그런 일들을 만났다 할지라도 피할 수 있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만나는 모든 어려움을 넉넉히 뛰어넘을 수 있는 진정한 은혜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경험하게 하시고, 이제는 오히려 악을 만나도 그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도리어 복을 비는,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며 그 길을 끝까지 다 지나가서 결국 이 세상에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는 사람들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처음부터 우리의 생각을 다르게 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우리의 마음을 아예 다르게 먹어야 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을 10절로 11절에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역시 우리말 성경으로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말씀하시기를
누구든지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사람은 혀를 금에 악한 말을 하지 못하게 하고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못하게 하며
악에서 돌이켜 선을 행하고
화평을 따르고 화평을 이루라.
아멘. 그러므로 누구든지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사람은, 이게 어떤 사람들이죠? 저와 여러분을 말씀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생명을 사랑하는 사람들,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지요. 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런 사람들은 10절 하반절과 11절 말씀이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복받기를 원하는 자들은 악한 말을 그치고 거짓말을 하지 말라 하십니다. 악에서 돌이켜 선을 행하고 화평을 따르고 화평을 이루라고 하셨습니다. 다시요. 누구든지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사람, 우리가 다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영원히 살고 싶어 할 만큼 생명을 사랑하잖아요. 그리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런 사람들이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고 또 적극적으로 해야 할 것이 있어요. 거짓말 하지 말고 악에서 돌이켜 선을 행하고 화평을 따르고 화평을 이루라고 하십니다. 거짓말을 하지 말라고 하시는데요. 거짓과 참의 문제는 사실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거짓말을 정의하는 것부터가 단순하지 않고요. 더 어려운 건 그러니까 거짓말이 언제나 죄입니까 하는 것도 참 쉽지 않은 문제예요. 거짓말을 하는 것이 정당해 보이는 경우들이 성경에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애굽의 바로가, 왕이 히브리 아이들을 죽이려고 했을 때 그 어린 생명들을 살리기 위해서 히브리 산파가 했던 거짓말이나 여리고 성에서 라합이 정탐꾼들을 숨겨주기 위해서 했던 거짓말은 죄가 아닌 것처럼 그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다 거짓말이니까 오늘 이 말씀에 비추어 보면 그런 거짓말 하지 말아야 하는 겁니까? 오늘 말씀은 단순히 정직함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오늘 주님은 정직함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진실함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거룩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거짓말 하지 말고 악에서 돌이켜 선을 행하고 화평을 이루라 하시는 말씀은 단순히 어떤 도덕적인 권면이 아니라 교회를 향해서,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주시는 권면임을 우리가 분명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거짓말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사실이 아닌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진리이신 예수님을 떠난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이전에, 믿기 전에 그들이 섬겼던 우상과 그 이방 종교에서 말하던 모든 가치관들은 다 거짓된 것입니다. 이전에는 내가 인생의 주인인 줄 알았고 돈과 명예와 권력을 가지려고 했고 쾌락을 추구했습니다. 그런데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이제는 알았어요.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죽음의 문제는 해결 불가능한 문제가 아니라, 아니 그 무엇보다 먼저 반드시 해결해야 하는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고, 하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셨고, 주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자녀 삼아 주셨어요. 저주의 대상이어야 하는 우리를 사랑의 대상으로 회복시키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무엇이 참인지를 알고 보니까 이전에 주님을 알지 못하고 살았던 그 삶은 거짓에 속아서 살았던 삶이었어요. 이것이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짓의 의미이고, 이제는 그런 악에서 돌이켜 선을 행하고 화평을 이루어야 한다 말씀하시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전에 주님을 알지 못했을 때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생각, 모든 가치, 모든 삶의 방식, 그 거짓을 버리고 악에서 떠나 이제는 선을 행하며 선하신 주님이 앞서가신 그 길을 묵묵히 뒤따르며 이 세상에서도 선을 행하고 가장 가까운 가족에서부터 이웃에 이르기까지 이 화평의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라. 그 말씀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반복해서 교훈하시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거듭난 성도의 삶이고 교회의 마땅한 모습인 겁니다. 하실 수 있겠습니까? 네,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주의 눈이 의인들을 향하시고 주의 귀는 그들의 기도에 기울이시나 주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대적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멘. 아멘. 억울한 일, 불의한 일을 당하는데 이걸 뭐 어떻게 할 수 없다면 그럴 때 우리 속에 한이 맺히지요. 정의롭지 못한 세상 권력자 밑에서 불의한 일을 당하고 시간이 흘러도 역사가 흘러도 그 정의가 바로 세워지지 않으면 그럴 때 사람들의 마음에 풀 길이 없는 한이 맺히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선을 행하고도 부당한 고난을 받을 때 우리의 마음에는 한이 맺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공의로우신 심판주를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실 날이 반드시 임하고 지금도 그런 불같은 공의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신음에 우리 주님이 귀 기울이시고 우리 주님의 눈이 의인들을 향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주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대적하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전히 버리지 못한 거짓이 있지는 않은지 오늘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잖아. 그렇게 고생한다고 누가 알아주지도 않아. 적당히 좀 해. 양심의 가책은 잠깐이지만 눈 한번 질끈 감으면 평생이 편한 법이야. 혹시 우리가 무심코 하는 말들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런 말들은 다 거짓입니다. 오늘 주님은 이러한 거짓을 버리라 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어찌 그런 말을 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을 아는 사람이 어찌 사기를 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사람들을 그렇게 쉽게 속이려고 할까요? 적어도 복음을 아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세속적인 가치관에 의해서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마치 하나님 안 계신 것처럼 하는 그 모든 말들은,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인 것처럼 말하는 그 모든 것들은 다 거짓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에게 어떤 차이가 있어야 하는 걸까요? 그리스도인이 정직해야 하는 것은 맞지만 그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궁극적인 가치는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루하루 성실해야 하는 것도 맞지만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하는 독특한 가치는, 그러니까 왜 정직해야 하는가, 왜 성실해야 하는가, 이 질문에서 찾아야 합니다. 성실하고 정직하면 부자 돼서 존경받으며 살기 때문이라고 말하면 인격적으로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이기는 하지만 그건 변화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지요. 누군가가 우리에게 사람이 그렇게 융통성이 없어서야, 그렇게 정직하기만 해서야 제대로 밥 먹고 살겠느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아니요, 그래도 정직해야 하나님이 복 주시는 겁니다라고 대답하는 건 문제가 있어요.
그렇게 대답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의 형통함이나 부유함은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대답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약하고 어렵고 소외된 사람들, 지금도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화평의 복음을 전할 수 있고 진정한 소망과 위로와 용기를 줄 수 있는 이 십자가 복음이 전해지는 것, 이것만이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유일한 목적입니다 라고 우리는 그렇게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부자가 안 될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부자가 안 되더라도, 여전히 연약한 가운데 있더라도, 그렇게 하루하루를 힘들게 살아간다 할지라도 나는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썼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려고 애를 썼는데 왜 이렇게 내 인생은 풀리지 않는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않는 것 같아서, 그래서 정직하게 산다는 것이 허망하다는 생각이 문득 문득 들 때마다 그래도 끝까지 내가 이렇게 살면 하나님이 성공하게 하실 거야, 그런 생각이 아니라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 나는 나그네입니다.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저는 이 세상을 살아낼 것입니다. 이 고백을 붙드는 것이 맞아요. 물론 왜 사느냐고 하면, 왜 돈을 버느냐고 하면 자녀들 교육시키고 노후에 남들 신세지지 않으려고 한다 대답할 수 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 돈을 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것이 참 소박하고 진솔한 대답이겠다 싶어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우리가 말하면서도 우리 안에 있는 진짜 고백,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때문에 달라진 그 고백을 오늘 확인하고 싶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교회는 이 세상에서 형통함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성공하게 일으켜 세워줄 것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산 소망과 영원한 생명이 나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누구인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참 속상하지요. 이렇게 바르게 사는 거 다 쓸데없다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관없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요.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니까 비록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면서도 여전히 힘들고 아픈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아시는 주님께서, 주님의 눈이 지금도 우리를 향하시고 주님의 귀는 우리의 기도에 기울이시기에 주님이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수고했다 말씀하시며 그 넓은 품에 안아주실 그날, 그 날에 대한 소망이 우리에게 있기에 마주하는 한 주간도 우리는 거짓을 말하지 않고 악에서 돌이켜 선을 행하며 화평을 이루는 삶을 끝까지 살아낼 것입니다.